아, 배가 눈앞에 있습니다. 눈앞에. 여기 부잔교인데 부잔교를 건너갈 수가 없네요. 진짜. 아, 여기가 지금 땅인데 배들이 제 시선 앞에서 아예 없네요. 자, 두 번째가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량바다낚시입니다. 오늘 구월 십구일 목요일이고 어, 오천으로 갑오징어 출조 나왔습니다. 어, 연휴 내내 홈페이지에서 백갑 백갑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오천으로. 그래서 아, 너무 배가 아파서 어, 회사에 휴가를 내고 달려왔습니다. 오늘 물때가 팔물인데 백중사리입니다. 엄청 물이 빠른 날이고 물량도 많습니다. 그래서 십팔 호 뽕돌도 지금 동동동동 떠다니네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조황이 좋지 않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세 자릿수를 위해서. 자, 두 번째가 올라왔습니다.
자, 내조기 침수구역. 이렇게 차를 세워두면 침수가 될 수 있습니다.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저쪽은 지금 다 찼어. 아, 배가 눈앞에 있습니다. 눈앞에. 여기 부잔교인데 부잔교를 건너갈 수가 없네요. 에, 진짜. 아, 여기가 지금 땅인데 배들이 제 시선 앞에 다 이렇게 있네요. 나이스
십칠 분 만에 한 마리 나오네. 두 마리 나오네.
히트.
세 마리 나오네. 네 마리 나오네. 이것도 내가 아주 그냥. 가보세요.
자, 이번에는 고추장에 하나 왔습니다.
괜찮죠? 사이즈 이 정도면 돼?
아유 씨,
앞에 사이즈 이 정도면 돼요?
좋습니다.
너무 작아도 미안하더라고, 선장이. 너무 작아도 한 개 나와도 미안하다고 선장이.
<laughs> 앞시간님의 알자르스카타 어, 채비를 하고 있고요. 통, 단차는 한 십오, 통솔은 십팔 호, 그리고 가지줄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이 빨라서 어, 단차 길이를 좀 길게 줘봤습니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맘 편히 커피를 마시고 너와 길을 걸은 게 언젠지 모르겠어.
어우, 훌치기. <laughs> 훌치기로, 훌치기로 잡았어, 훌치기로. 아, 진짜.
망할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한 채로 주말마다 집콕했고 솔직히 이젠 지쳐가 oh, out of my mind.
아, 이거 죄송합니다. 물이 거의 커피색입니다. 아, 이렇게 물이 탁할 수가. 괜히 돼지다리가 아닌가 보다.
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seven days in a row.
자, 히트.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우와, 짝다리 이걸 던졌어. 버튼이 올라오는데 너무 빠른데.
We're happy there.
그렇지. 아, 쪽 빨아갔어, 쪽.
We're happy there. 네 달 전에 예약했던 너와의 첫 여행부터 보기 좋게 날아갔지.
나오네? 아,
쪽 빨아갔습니다, 쪽.
All the bars everywhere close nine p m And I'm looking for a place to have fun with you, yeah. But there's nowhere to go.
또 한 수.
이젠 지쳐가 oh, out of my mind. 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seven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Nice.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아버지가 다리가
다시 돌아가자. We're happy there.
자, 또 한 마리.
행복했던 그대로. We're happy there. 다시 돌아가자. We're happy there. Happy there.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아유, 사이즈 좋다. 자, 어휴, 어우야, 씨.
사진 찍어야 되는데 그 삼분의 일 만에 다시 나와서 사진 찍어가지고, 그죠?
야. <laughs> 아씨. 아, 오늘 완전 먹물 파티구만.
틴셀이요. Tinsel. Tinsel인데 낚시를 잘 하시는 것 같아. Tinsel 쓰면 뒤에 분이 국방으로 바꾸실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집중력 벌써 떨어졌어요.
어우, 사이즈 좋다. 자, 사이즈 좋은, 아우, 갑오징어. 이런 것만 나와라. 아, 여기 포인트는 그래도 좀 나오네. 아이씨, 저 부표가 올라오고 있는데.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히트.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
자, 아우, 그만 쏴, 좀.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많이 먹었다, 진짜. 아유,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옷이 나만 하질 않네, 그냥. 아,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좋았어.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빨리빨리 쫓아가야 돼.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물 몇 방울 쏘는 거야? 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히트!
놀자.
나이스! <clears throat> 자, 아이고, 간만에 하나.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아씨, 쭈꾸미. <laughs> 아씨, 쭈꾸미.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아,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쭈꾸미 두 마리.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아, 네, 낚시가 아직 계속 진행 중인데
신들린 네
아, 너무 몸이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아, 삽시도 어, 앞바다 바로 선착장 앞인데
놀자.
어, 갑오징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낚시를 일단 들어갈 때 준비를 좀 해야 될 게 많아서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열심히 했는데 마리수 좀 저조하네요. 그래도 올 첫 갑, 아, 이제 스타트를 끊었으니 어, 이제 매 주말마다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점점 어, 손에 스킬이 들어 많은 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 이제 잡았으면 집에 가져가셔야죠. 어, 집에 가져갈 때 어, 지퍼백이 터지지 않게 잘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에 보면 여기 앞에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자르고 아이고 이렇게 지퍼백에 담으면 집에 갈 때 지퍼백이 터지지 않고 계속 어, 잘 진공이 된 상태로 유지를 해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앞에 머리를 뾰족한 부분을 합사 가위로 충분히 잘라지니까 잘라가지고 지퍼백에 담아가시면 됩니다. 낚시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저는 아, 최종 조과가 어, 진짜 좀 허접하네요. 사십삼 마리, 사십삼 마리 잡았고요. 그래도 이렇게 한 네 팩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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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했습니다. 아, 어, 어, 대살이라 어, 물이 너무 빨라서 고기가 잘 안 나왔습니다. 아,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출조를 할 것 같은데 어, 우중 출조가 될 것 같네요. 어, 그때 좀 더, 어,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